네, 계속해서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실 두 분의 전문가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실 두 분의 전문가 서울제일투자연구소 안혜민 연구원 그리고 제이비소프트 투자전략부 강성환 팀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 탑 에잇 종목 함께 만나보고 오겠습니다. 네, 일단 팔 위는 반종민 소장의 웰크론 올라왔습니다. 일월 삼십일일에 추천해 주셨고요. 수익률이 삼십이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칠 위에는 이용우 팀장의 노바렉스 올라왔습니다. 일월 이십구일에 매수 의견 주셨고 삼십이 퍼센트 넘으면서 목표가를 터치했습니다. 그리고 육 위에는 이용우 팀장의 천보가 올라왔는데요. 이월 이십이일에 매수 의견 주셨고요. 삼십칠 점 육칠 퍼센트 넘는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 위에는 안혜민 연구원의 엠아이텍 올라왔는데요. 삼월 오일에 매수 의견을 주셨는데 약 삼 주 만에 수익률이 무려 사십 퍼센트 가깝습니다. 그리고 사 위에는 이청훈 본부장의 에프엔에프 올라왔는데요. 이월 십삼일에 매수 의견 주셨고요. 수익률이 사십이 점 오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일 위부터 삼 위까지입니다. 삼 위는 신일섭 소장의 신세계 인터내셔널 올라와 있는데요. 일월 이십팔일에 매수 의견 주셨고요. 수익률이 사십오 점 팔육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최낙철 팀장의 에이비엘 바이오 올라왔는데요. 삼월 십일일에 매수 의견 주셨는데 약 이 주 만에 수익률이 오십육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일 위에는 안혜민 연구원의 하츠 올라왔습니다. 이월 이십팔일에 추천해 주셨는데요. 백일 점 구 퍼센트 넘으면서 목표가를 터치를 했습니다. 네, 이어서 리뷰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혜민 연구원이 오늘 일 위에 올랐습니다. 하체 상승세가 굉장히 무서운데요. 이월 이십팔일에 매수 의견을 주셨고 현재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넘어섰습니다. 이제 좀 매도해봐도 될까요?
네, 어, 하츠를 제가 이제 추천해드리고 이제 목표가는 물론 지금 수익률이 이제 백일 퍼센트를 넘어 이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저도 사실 하츠가 이 정도까지 올라올 줄 몰랐는데요. 이 다시 하츠를 좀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면 하츠는 이제 벽산그룹 계열의 주방기기 이제 제조 판매하는 기업입니다. 이 동사의 투자 포인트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바 있었지만 서울시 녹색 건축물 이제 설계 기준 시행 및 이제 황사 미세먼지 관련주로 안내해드린 바 있습니다. 동사는 이제 가정용 레인지 후드 그리고 빌트인 기기 또 환기 시스템의 이제 관련 제품 생산 및 판매를 영위하고 있고 이 외에도 이제 빌트인 기기나 그리고 주택 환기 시스템, 이제 국내 공사 등에서 큰 매출이 나왔던 하츠란 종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가 조명래 이제 환경부 장관, 장관으로부터 이제 미세먼지 대응과 관련해 긴급 보고를 이제 받고서 이 비상한 시기에 비상한 조치를 이제 취하는 것이 정부의 책임이라는 뜻에서 이제 강력한 대응과 지시를 이제 모습과 이 정부가 미세먼지 문제 해결을 이제 위해 범부처 이제 총력의 대응에 이제 나서기로 하면서 하츠라는 종목이 좀 수혜를 많이 받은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앞으로 하츠는 이 국내 일 위 이제 레인지후드 업체이자 환기 시스템 부문 이 위 업체이며 실내 공기질 관리에서 이제 특화되어 레인지 후드나 그리고 세대 환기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정부가 공기질 개선을 이제 최우선 정책으로 시행하면 실내 공기질 이제 어 종합기 이제 종합회사인 이 하츠가 최대 수혜주로 지금 봐주면서 이제 최근 수익률 백 퍼센트까지 올라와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추천해드릴 당시 이월 이십팔일에 이제 서울시에서 녹색 건축물 이제 설계 기준을 고시했고, 그리고 건축물 증축 및 신축, 그리고 리모델링의 경우 미세먼지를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필터링 할 수 있는 기기, 기계 이제 환기 장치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한다는 이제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큰 폭의 상승을, 상승과 이월 이십팔일부터 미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어, 여기서 조금 제가 이제 하츠에 대해서 많은 궁금증, 백 퍼센트 이상 했다 해서 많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실 텐데, 여기서 제가 조금 더 기술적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정부에서 이제 최근 우리나라 미세먼지에 대한 심각성이 이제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통한 이제 밝힌 미세먼지 대책이 추가 경정 예산에 이제 포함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서 이 수혜주로 꼽히면서 하츠가 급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지금까지 언제까지 갈 수 있냐에 따라서 보실 수 있겠지만, 이제 이 기간은 이제 매도세를 보여주고, 그다음에 네, 그다음에 이제 목표가는 새롭게 만 천오백 원, 또 익절가는 만 원을 잡아서 수익을 이제 빠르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라이브 매매 타임을 시작하기 전에요. 일단 오늘장 전략 함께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장의 변동성이 좀 큽니다. 안혜민 연구원님, 이럴 때 좀 어떤 전략으로 좀 접근해봐야 될까요?
네, 어, 오늘장 투자 전략 같은 경우에 이제 글로벌 경기 둔화 이제 우려가 이제 높아지고 있어서 이제 경기 지표에 좀 주목할 좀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이제 중국에서 개최되는 이제 무역 협상도 이제 있겠지만, 최근에 우리가 북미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이제 결렬, 이제 생각했던 대로 되지 못하고 결렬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중국에서 개최되는 이제 미중 무역 협상이 이제 최근 중국에서 이제 미국이 제안한 일부 사안을 철회할 것이다라는 보도와 함께 이 트럼프 쟁, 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관세 유지를 좀 시사해 이제 불확실성이 약간 높아진 것으로 좀 보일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이 한편 이제 미국 장단기 이제 금리차가 좀 축소되고 있어서 이 미국 이제 국채 금리의 변화 또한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준 이제 의원들이 이제 발언이 어느 때보다 이제 중요하다는 점과 이들의 발언으로 이제 달러 및, 달러 및 이제 국채 금리 변화는 한국 증시에서 외국인의 이제 수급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다시 종합적으로 좀 표현해 보자면 앞으로 이제 미역, 이제 미역, 이제 미중 무역 분쟁과 또 이제 미국 이제 경제 지표 등 우리 증시에 이제 영향을 줄 것과 연준 위원들의 발언으로 인해 채권 시장과 외, 외환 시장의 안정세 반등세 이어갈 것을 보여주면서 앞서 설명했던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약간 국외 증시까지 포함하여 단기적이면서도 안정적인 종목군들로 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안혜민 연구원의 세 가지 종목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오늘 이제 추천해드릴 먼저 첫 번째 종목은 한네트입니다. 이제 하네트 같은 경우에 한국컴퓨터 지주 계열의 이제 점의 현금 자동화 기기, 그리고 이제 무인 결제 기기, 이제 키오스크 사업 영위하는 업체입니다. 이 동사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최근에 이제 이천십구 년 최저임금에 대한 인상에 따른 무인 결제 기기, 또 키오스크, 키오스크, 그다음 매출 확대와 최저임금 개편안에 및 이제 내년도 이제 최저임금 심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제 무인결제기기 관련주들이 주목받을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최근 이제 여러 가게마다 이제 인건비 문제로 이제 인건비를 줄이는 모습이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특히 이제 점원이 없는 이제 편의점이나 그리고 이제 햄버거 집에 있는 이제 패스트푸드점에 이제 이르기까지 무인 결제 기기가 이제 키오스크로 이제 주문하는 모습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이처럼 이제 인건비를 이제 절감하려는 차원과 또 비대면 이제 접촉을 원하는 소비자들이 이제 늘어나면서 키오스크 시장이 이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판단되고 있는데요. 이 대부분 이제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는 프랜차이즈나 그리고 대형마트에서 운영 이제 했지만 지난해 말부터는 인건비 상승을 이제 우려한 자영업자들의 이제 주문이 이제 밀려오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이는 이제 키오스크를, 키오스크를 이제 렌탈 서비스 이제 때문인데 한 달 이제 최저임금에 이제 비해 현저하게 낮은 금액으로 이제 운영할 수 있어서 추가적인 매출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현재 다음에 이제 최, 최저임금을 결정하기 위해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삼월 삼십일일까지 최저임금 위에 이제 최저임금안을 심의를 요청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난 이십이일까지 예정됐던 삼월 임시국회 일 차 본회의에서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안이 이제 상정하지 못하면서 이 내년도 최저임금 심의 이제 심의 도입에 대한 이제 불투명이 좀 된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이제 삼월 이제 임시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이제 열리는 사월 오일 통과 여부를 지켜봐야 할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처럼 최저임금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키오스크 이제 관련주인 이제 동사가 주목받을 받을 가능성이 이제 매우 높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제 횡보하다가 어제 약간 특이 이제 거래량이 좀 발생한 이제 상황인데, 기술적으로 오랜 횡보를 이제 보인 만큼 전, 점진적으로 추가 상승이 이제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 차 목표가는 이제 삼천이백 원 잡아드리고 손절가는 이천칠백 원 제시해드리겠지만 어제 같은 게 시간에 이제 급등한 이제 종목으로서 이제 목표가는 좀 상향해서 삼천삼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까지 일 차 목표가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매수해봐도 될까요? 지금 이미 삼천사백 원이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키오스크 관련주들의 이제 앞으로 이 임시국회를 지나고 본회의를 통한, 통과한다면 이 키오스크 관련주들에게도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많은 이제 기대감이 부여된 종목들입니다.
음.
특히나 이 하네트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여러 가지 키오스크 관련주들이 있겠지만 이 한네트가 현금 자동화 지급기 또 무인결제 여러 가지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 하네트 같은 경우에는 어제 장 마감 이후에 시간 외 거래상으로 이제 급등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이 목표가를 조금 더 상향해서 봐도 이제 지금 매수하셔도 크게 나쁘진 않으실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네. 음.
네, 두 번째 종목은 피씨엘입니다. 피씨엘은 이제 면역 진단용 이제 체외 진단 의료기기 개발 그리고 제조 개발하고 이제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동사의 이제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다섯 가지 종류의 암을 진단할 수 있는 진단 키트를 개발했다는 점과 그리고 울핀과 파트너십을 통해 이제 반려동물 시장에 진출했다는 점을 이제 들 수 있겠습니다. 동사는 다중 이제 면역 진단용 체외 진단 의료기기 업체로 수혈 전 혈액 이제 선별 screening, 또 신사, 신속 진단 제품, 그리고 이제 플랫폼 서비스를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동사는 에스지에 대한 항원 또는 항체를 삼 차원 방식, 쓰리디 방식으로 인해 이 고정시킨 뒤 그 위에 이제 혈액 속에 항원이나 항체를 뿌려 이제 질병 여부를 확인하는 씨제이캡 고유 기술을 이제 특별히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기술을 이제 육십사 개 질병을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이 이제 다중 면역 진단 플랫폼 기술로 이 향후 큰 폭을 이제 성장성이 이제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최근 이제 글로벌 시장의 빠른 고령화와 그리고 이제 감염성 질환 증가는 자연스럽게 의료비 사용 증가로 이어지고 있으며, 그리고 이제 이에 대한 해결책 가운데 하나로 질병에 대한 사전 예방과 그리고 screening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체외 진단 시장은 구조적 성장기에 이제 진입한 것으로 판단되면서 이러한 가운데 동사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이 중소벤처기업부가 이제 주관한 중소기업 기술혁신 개발 사업에 이제 면역 진단 키트 이 개발 기술이 최종 성공 판정을 받으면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처음 개발 목표는 삼, 이제 세 개의 종류 암, 이제 예를 들어 간암, 췌장암, 그리고 담도암을 이제 동시 진단 가능한 이제 면역 진단 키트 이제 개발 이제 이었으나 실제로는 다섯 종류의 이제 암으로 이제 구성되어 간암, 그리고 췌장암, 그리고 대장암, 전립선암, 그리고 난소암까지 이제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면역 진단 키트를 개발되었습니다. 이 기존 종양 마커 정량 키트는 단일 마커만 이제 가능한 반면에 이 피씨엘이 개발한 키트는 다섯 개 종양 마커를 한 번의 시험으로 이제 동시에 이제 정량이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쓰리디 고정화 기술로 인해 이 기존 단열 진단에 비해 이제 높은 고정약을 나타내며, 그리고 진단 정확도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또 진단 시간의 단축과 비용 절감을 통해 십 퍼센트 안팎의 이제 가격 경쟁력도 갖춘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반려동물을 위한 이제 에이아이 기반의 이제 맞춤형 food curation 이 서비스를 제공하는 올핀과 함께 파트너십 계약을 이제 체결하여 이제 반려동물 시장에 진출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양사는 이제 올핀의 이 반려동물 이제 건강 매니지먼트 서비스와 피씨엘의 수의사 이제 연계 서비스를 결합해 시너지 효과를 나타낼 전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 생체 정보에 따른 사백만 가지 이상 대응 가능한 맞춤형 영양 밸런스 그리고 레시피 제공 환경을 구축하고 다양한 협력 관계를 이제 이어나갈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동사의 주가는 일 년 동안 이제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시장 상황에 의해서 하락 흐름이 좀 나오고 있지만 이 추가적인 모멘텀들이 부각된다면 추가 상승 여력이 이제 높다고 판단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 차 목표가는 만 오백 원 잡아드리고 손절가는 구천이백 원 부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코오롱 글로벌입니다. 이 코오롱 글로벌을 이제 코오롱 그룹 계열로 이제 건설, 무역, 그리고 유통사업을 영위하는 사, 이제 업체입니다. 동사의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실적 성장 기대감과 정부의 민자사업 활성화, 그리고 지원에 따른 수혜 가능성을 둘 수 있겠습니다. 이 동사는 이제 올해 건설 부문에 이 고성장 이제 성장뿐만 아니라 유통, 상사, 그리고 부문까지 이익 성장이 전망되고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 이제 이후에 주택 부문 이제 신규 수주액이 이제 매년 일조 오천억 원 수준을 이제 유지해왔고, 그리고 작년 말 이제 기준 이제 주택 수주 잔고도 한 오조 칠천억으로 이제 향후 이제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이제 유사한 매출이 지속될 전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올해 신규 분양을 이제 만 천 이제 이백육십일 세대로 이제 추가적인 매출 성장을 이끌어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더불어 사천팔백만, 사천팔백억대 이제 공사인 새로운 이제 사구역을 비롯해 이천사백억대 넷마블 제이, 사호, 그리고 이제 어, 환경 부분 이제 해외 수주 등까지 내년 이후까지도 이 매출을 안정적으로 확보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유통 부문에서 비엠더블유와 이제 에이에스를 주로 하면서 또한 이제 리콜 확대에 따른 이제 에이에스 부문의 매출이 확대되는 이 모습을 추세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비엠더블유의 코리아의 이 정책 변화 및 비엠더블유 X 시리즈 그리고 삼 시리즈 등 신차 출시 효과 등으로 자동차 판매 부문의 수익성도 개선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상사 부문에서는 이 상사 부문의 이제 매출도 전년 이제 사업 구조 조정 영향으로 소폭 이제 개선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전 부문의 성장으로 전년 대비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이 최근 정부가 산업간접자본이라 해서 에스오씨라고 해서 이 대한민자 사업 이제 활성화 정책을 발표하면서 이 수혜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 정부는 이제 십이, 십이조 이제 육천억 원의 이제 규모의 대형 민자 사업을 이제 열세 개를 오랫동안 착공하기로 했고, 그리고 사, 사, 이제 사억 이제 구천억, 구천억 원의 이제 규모의 이제 민자 사업을 이제 열한 개 이제 착공 시기도 최대 이십일 개월까지 단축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 이제 내년부터 이 민자 사업 대상이 도로, 철도 등 오십세 개 이제 시설에서 모든 이제 사업 이제 기반 시설로 확대되어 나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사회 간접자본 이제 에스오씨 사업 활성화는 이 대형 건설사보다 중소형 건설사에 이제 더욱 이제 긍정적이면서 열세 개 민자 사업의 연내 착공 추진으로 이 건설사들의 매출 인식 시기가 이제 명확해진데 더 큰 의미가 있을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열한 개의 이제 민자 사업의 착공 시기가 이제 단축 역시 이제 올 하반기에 관련 이제 사업자들의 사업들의 수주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수혜 기대감이 좀 크다고 이제 판단되고 있습니다. 실제 이제 연내 착공 추진하는 일조 팔천억 원 규모의 광명 서울 고속도로를 동사가 이제 주요 시공사로 이제 삼 분기 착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동사는 이제 주가는 최근 이러한 이유로 급등했다가 시장 흐름에 이제 조정 흐름을 잠깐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적 성장과 그리고 정부 정책에 따른 추가 기대감을 추후 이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의 추가 상승이 이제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면서 이러한 일 차 목표가로 일 차 목표가는 만 이천 원 잡아드리고 손절가는 구천오백 원 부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종목 함께 만나보고 왔는데요. 그런데 연구원님, 이 말씀하시는 도중에 한네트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어떻게 좀 전략 짜보면 될까요?
어, 만약에 지금 한, 네, 지금 만약 이제 한네트가 지금 상한가를 이제 기록했다고 이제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하네트 같은 경우에 조금 빠르게 좀 하시는 방법도 좋겠습니다.
네.
그러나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론 이제 현금 이제 자동화 기기나 이제 키오스크 사업에 있어서 분명히 기대감 충분히 있고, 또 이제 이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본회의를 이제 상정해서 넘어간다면 조금 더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만에 하나 이제 한네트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단기적으로 빠르게 하시고, 또 이렇게 조금 더 중장기로 좀 가지고 가시고, 가지고 싶다 하신 분들을 본회의를 통해서 좀 보시면서 결과를 보면서 흐름을 보면서 또 진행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신규 진입은 좀 언제쯤 해보면 될까요?
네, 신규 진입 같은 네.
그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신규 진입은 이제 금일 제가 추천해드린 이 당시에도 이제 진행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지금까지 만나본 종목들 화면으로 함께 정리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 장에서 이슈몰이를 하고 있는 특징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특징주는 한섬입니다. 이 한섬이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면서 기대감의 상승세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달러가 강세여서 최근에 좀 상승세 이어나갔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어, 한섬 같은 경우에 이제 글로벌 패션 이제 진출 이제 기대감에 대한 상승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한섬 같은 경우에 여성 의류 제조 및 판매업을 이제 주로 영위하는 이제 회사인데, 특히나 이제 이 한섬 같은 경우에 이제 현대백화점 계열의 패션 의류 이제 전문 업체입니다. 이 특히나 이제, 어, 사드로 인해서 이제 대형 유통업체들이 중국 시장에서 발을 뺀 상황인데, 동사는 상반기 내에 이제 중국에서 대리상을 통해 오프라인 매장을 이제 오픈하면서 적극적인 중국 시장에 이제 공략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현재 이제 프랑스에서 프랑스 파리에 대한 편집 매장을 이제 운영하고 이제 운영 중이지만, 중국을 비롯해서 뭐 미국이나 그리고 캐나다, 이탈리아, 홍콩 등에 이르기까지 이제 계약을 맺고 이제 팔월부터 각국 백화점의 편집숍에서 주요 제품을 판매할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십칠 년 이제 동사 이제 브랜드 시스템에 이제 보시면 중국 백화점 등에 입점했을 때 이 당시 중국 소비자들 긍정적인 이제 반응을 얻은 바 있기 때문에 동사의 실적 성장이 기대되고 있고, 이러한 기대감들로 이제 주가가 이제 상승할 것으로 보이면서 추가 상승 이제 가능성이 이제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패션 같은 경우에 약간 이 내수 경기에 대한 이제 가장 큰 영향을 좀 미치는 것 같은데, 이 주요 유통망이 이제 백화점의 실적과 그리고 상관성이 이제 높으면서 특히나 이제 한섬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현대백화점의 이제 그룹 계열의 이제 패션 의류 전문 업체이기 때문에 브랜드 인지도가 매우 중요한 만큼 목표가는 사만 사천 원에서 한 사만 오천 원 정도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종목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유플러스인데요. 다음 달부터 파이브지 서비스가 상용화가 됩니다. 어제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삼 퍼센트 가깝게 상승을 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안혜민 연구원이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 이제 엘지 플러스 같은 경우에 다음 달 이제 포지 이제 아, 파이브지 서비스가 개시되면서 이제 수혜 기대감이 이제 약상승 흐르면서 상승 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이제 포지 이제 서비스 개시 이후에 이 년 동안 이제 동사의 주가는 저점 대비 약 세 배 가까이 상승한 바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이제 파이브지 콘텐츠에 대한 이제 뭐 부실함이 있지만 서비스 초기에 에이알, 뭐 증강현실, 브이알 이제, 어, 가상현실 등 서비스로 이 개인 개, 개인 가입자들의 공략해 이동통신 이제, 어, 점유율 상승세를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파이브지, 파이브지에 대한 이제 존재하기 때문에 엘지 플러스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목표가는 얼마 정도로 보십니까?
네, 어, 부가적으로 네, 부가적으로 좀 설명해 드리자면 이, 어, 사월에 이제 시작할 것을 이제 파이브지가 이제 여전히 기대감이 이제 모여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파이브지 같은 경우에 초고대역 이제 주파수를 사용하는 통신 기술인데 이 포지 엘티이에 비해 칠십 배 이상 빠르면서 이제 특히 이제 일 킬로미터 반경에서 백만 개의 이제 기기 사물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고 오백 킬로미터 이제 시속 열차에서 자유로운 통신이 있는 만큼 많은 기대감이 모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케이티나 에스케이텔레콤 이제 차트를 유심히 보시면 엘지 유플러스랑 거의 이제 유사한 이제 모습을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 엘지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 이제 그 이제 씨제이 헬로 모바일 이제 인수로 인해서 많은 이제 기대감이 모여지고 있고 금요일 이제 금요일 이제 경제 현가도 이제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존 점유율이 십오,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상승해 홈쇼핑 수수료 인상 그리고 콘텐츠 인상, 비용 절감 같은 경우에 보면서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높은 성장성을 바탕으로 주가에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이제 지속적으로 끼칠 것으로 보이면서 앞으로 동사를 비롯한 통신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면서 목표가는 만 칠천 원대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까지 네 가지 특징주 함께 만나보고 왔습니다. 서울제일투자연구소 안혜민 연구원, 그리고 제이비소프트 투자전략부 강성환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